어, 이거는 물병자리예요. 물병자리는 양력 생일이 일월 이십부터 이월 십팔일, 구월 운세. 이거는 strength예요. 번쩍번쩍해서 reflection이 돼서 잘 안 보이죠. 근데 이상하게 strength가 두 개나 나왔어요. 역시. 위쪽으로는 비즈니스 커리어, 아래는 어, romance, relationships 이런 데를 뜻하는 거예요. 이건 어드바이스 카드예요. 구월 달에 이 물병자리 여러분들은 전체적으로 어, 뭔가 resistance, 이렇게 저항을 하려고 하는 게 많아요. 굉장히 결단심이, 결단력을 어, 많이 활용을 하게 돼요. 구월 달에는. 결심을 하게 되는, 어떤 큰 결심을 하게 되는. 어, 일적으로는 일을 많이 못해요. 무슨 이유에선지 놀게 된다든지 아니면은 어, 어떤 좋은 일을 성사시켜서 부어라 마셔라 좀 그런 일이 있어요. 나가서 파티하고 지금 그럴 때가 아닌데도 그런 사람도 있어요. 그래서 무언가 어, 축하를 하고 무언가 기쁘, 기쁘게, 기쁜 일이 생겨서 여러 사람들이 서로 이렇게 축하해주고 이러는 일이 생기는 거예요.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이건 이제 여러 사람을 대다수 특정인, 불특정인들을, 불특정인 그 말이 맞나? 상대로 해서 reading, general reading 하는 거기 때문에 어, 약간 나하고 맞지 않을 수도 있어요. 굉장히 인내심을 갖고 참고 기다려야 되는 그런 어, 좀 힘든 시간을 보내는 분도 계시고 그래요. 그러니까 뭐 이번 달에는 장사가 좀 안 돼서 굉장히 힘들다든지 직장에서 너무 일이 많아서 힘들다든지 너무 고달프다든지 잘 참고 견디시는 거예요. 근데 이게 속으로 그러죠. 아, 내가 언제까지 이렇게 참고 견디면서 이렇게 힘든 시간을 보내야 되나 하는 생각을 하긴 해요. 그렇지만 음, 모든 일에는 주기라는 게 있죠. 주기, 리듬. 그래서 그 항상 그러라는 법은 없어요. 힘든 시간이 지나고 나면 또 좋은 시간도 찾아오고 그래요. 그리고 직장에서는 굉장히 뭔가 새로운 아이디어를 많이 내요. 많이 내서 까딱 잘못하면 경솔한 행동을 할 수 있어요. 뭔가 좋은 장사도 그렇고, 야, 우리 이거 새로운 거 이거 한번 해볼까? 아, 이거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? 뭐 새로운 레시피를 만들었다든지, 직장에서 뭐 새로운 발명품이 생겼다든지, 여러 가지 그런 아이디어들이 있겠죠. 근데 그거를 굉장히 빨리 실천을 해요, 또. 그냥 꾸물꾸물꾸물 하고 앉아있는 게 아니라 실천을 굉장히 빨리 또 하네요. 굉장히 큰 중요한 어떤 선택을 하는데 어, 그 모험을 또 해요. 어려워하지 않고. 애정운 쪽으로는 어, 여자분들은 자꾸 밤중에 잠이 깰 수가 있어요. 호르몬 문제 때문에. 잠이 안 오고 막 몸이 더워서 막, 그러니까 갱년기라 그러죠. menopause. 그게 좀 심한 분들이 계실 수 있어요. 그리고 어, 데이트를 지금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이러면은 음, 이 카드도 나오고 이 카드도 나온 거 봐서 이렇게 세 개를 다 제가 봤을 때 내가 아, 굉장히 이 사람한테 성적으로 끌리고 아름다워서 끌리고 또 뭔 이유에서인지 모르지만 이 사람을 너무너무 좋아하고 그냥 질질 끌려다니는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는데 어떤 사람들은 용기를 내서 그 대인관계를 끊어요. 구월 달에. 내가 더 이상은 안 되겠다. 아니면은 자기 남편이나 애인이 노름을 자꾸 해서 내가 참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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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견디고 오랫동안 참고 견뎠어요. 정말. 혹은 술을 너무 먹는다든지 아니면은 어, 자기를 막 학대하고 나쁜 말을 하고 나, 나를 함부로 대하고 그런데도 계속 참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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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견뎌온 사람들이 있어요. 많아요. 물병자리. 그런데 구월 달에는 그냥 더 이상은 참지 않겠다 그러고 그걸 정리를 해요. 깨끗하게.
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반면 그런 나쁜 인간관계 속인데도 그 수모와 경, 그걸 다 참고 그 사람을 사랑한다든지 뭐 또 무슨 다른 자식 때문에라든지 뭐 하여간 여러 가지 이유로 그냥 살아요. 행복하지 않아도 그냥 붙어서 살아요. 억지로. 근데 역시 내가 이걸 언제까지 이 꼴을 보고 살 수 있을까? 그 생각을 하는 분들이 많이, 많이 생기게 돼요. 근데 데빌 카드가 또 나왔어요. 어드바이스에서. 만약에 이게 나쁜 일인 줄 알면서도 내가 뭔가를 해야 된다. 꼭 해야만 하겠다. 돈을 벌기 위해서라든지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라든지 뭐 내 누구를 위해서라든지 어떤 이유에서든지 강제로 하게 되면 어, 이룰 수는 있어요. 그 소원을. 하지만 까르마는 반드시 남아요. 인과응보의 업보는 받아야 돼요. 그래서 어드바이스로는 때로는 어, 입에 쓴 약이 몸에 좋다라는 말이 있죠. 너무 쉽고 편안하고 달콤해 보이는 것들은 지옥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잘 살피고 현명한 판단을 해야 된다는 거. 너무 신체적인 유혹에 끌려다니고 세속적인 그런 향락에 젖어 살다 보면 나중에 돌아오는 대가는 별로 좋지 않죠. 뭐 건강이 약화된다든지 돈을 다 잃게 된다든지, 그죠? 그러니까 그걸 좀 자제해야 된다는 거. 육체적인 향락을 조금 자제해야 된다는 거. 이것까지 나와서 그래요. 여기까지 물병자리 구월 운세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